이제 도발 토템 못 보면 킬각 나왔죠. 그러니까 직공이냐 정리냐가 이 정도 비율로 보시면 돼요. 상대 영웅 피도 이제 좀 신경을 쓰셔서.
무한한
아, 그러네. 저분은 또 코도로 이거 못 잡고 도발 토템도 못 잡고. 저분은 모든 운에서 제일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났어. 나는 진짜 저렇게 운이 없는 분은 처음 봤어. 저분은 아마 그 오거 투사를 픽하면 안 되시지 않을까. 저분용 맞춤형 탁베이더를 있으면은 오거 투사를 최상급 다음에 상급이죠. 아니, 보통 정도로 보내드립니다. 그러니까 그 스톰윈드 기사위?
등 뒤를 조심해.
그 정도면 적당하겠는데? 저분은 그 오거 투사를 그 정도 비율로 집으시면 될 것 같아요.
둠해머를 위하여.
정배기술자가 옛날부터 대지정령을 잘 가져왔어요. 그 느낌이긴 하겠죠. 안 그러면 주작이니까. 대지정령은 진짜 무조건 정배기술사 타겟에 들어오면 무조건 뺏겨. 그건 무조건이야. 옛날에 제가 이제 지인 방송을 볼 때 상대가 정배기술자를 이렇게 딱 쓰면은 대정이 있으면 무조건 뺏겼고, 제가 했을 때도 그렇게 뺏겼고.
여긴 우리 구역이다. 그래, 당장 꺼져.
아니, 저거는 뭐 하고 있는 거죠? 이게 신수 나왔습니다. 글쎄, 이게 뭐 그렇게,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예, 드론을 돌려받았으니까. 근데 이게 카드 한 장 값이잖아. 나름 선전했는데 대피하지단을 결국 2, 2랑 2, 1을 카드 한 장 값으로 쓴 거예요. 이거 자체 묶여있는 게 카드 한 장이어야 되지. 핸드 얇아집니다, 이러면. 예, 필드는 좀 좋은데 제가 도끼로 지금 두 장 끄는 거예요, 카드를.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영웅피 화염구 한 대 맞고, 화염구 한 대 맞고, 근데 또 필드 선점은 신기하게도 주술사가 합니다. 이걸 내요. 얘는 영웅한테 얻어맞으면 전부 까이니까 얘를 내는 게. 그래서 만약에 맹독 낀다? 그럼 그때 성전사 이용해도 상대 입장에서 짜증나죠.
제가 어중간한 하수는 속정이랑 번안 내면서 또 페이드 계속 끌려다니고 도적이. 저게 이제 어중간한 하수 아닙니까? 영웅 공격력 안 돼서 또 절개도 빠지고. 아, 쟤는 번화로 잡을 필요도 없어. 영웅으로 공짜인데. 그냥 요거네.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이제는 아예 잡을 거 더럽게 없네. 차라리 영웅 치자 하고 쳤는데, 그럴 거면은 얘는 진짜 쓸데없이 쓰인 거예요. 얘가 한 게 없어. 도끼에 공짜로 줬고, 저는 도끼를 카드 3장 값으로 썼죠. 폭풍으로 변환한 도끼로 상대 카드 3장 끊었어요. 그 영웅피 까긴 했는데 내가 필드만 잡으면은 영웅피는 보존이 될 것이고, 아까 도끼가 카드 한 장으로 3장 썼고 지금 또 한 장 끊습니다. 그리고 요거 공격 2니까 얘 못 뚫죠. 이번에는 속정 버프로도 도끼가 쓰였고, 그러니까 이거는 상대가 너무 덱을 가볍게 집으신 영향인데, 아무튼 도끼는 엄청난 드로우 카드로 보셔야 돼요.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그러니까 여기 안에 광역이랑 드로우가 다 들어가 있어. 와, 저거 칩니까? 뭐가 있길래 치지? 독칼? 그러니까 저런 것도 독칼 칼부 하나씩 집었죠. 저분은 드로우를 좀 중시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 정작 필드에 아무것도 없어. 영웅 피도 따라잡힐 거예요. 절개 두 개가 여기 들어갔으면 되게 아픈데 다 하수 정리하는데 쓰이죠. 독칼, 독칼, 독칼. 독칼 둘, 칼부 하나, 마음가짐 하나. 여기가 투기장인 거를 잘못 이해하고 계신 분이죠. 저분은 컨스 하셔야지, 저럴 거면.
미래가 무엇을 품고 있소?
여기서 성전사 내셔도 되는데 저는 영웅 공격력이 2인 점을 고려해서 차라리 3채 하수 냅니다. 내가 필드 잡고 있을 때 차라리 스랄바 지금이라도 내는 게 낫지. 나중에는 진짜 쓸 일이 없고. 성전사는 필드 내줬을 때도 필드 따라가는 용도로 좀 쓸 수 있어서. 와, 저거를 나오는 대로 집으셨어, 저분은? 영웅으로 잡아야겠죠? 포칼이 있나? 근데 포칼 써봤자 토템 끊는 건데 카드 한 장으로. 무조건 영웅으로 잡아야 돼요.
내 발명품이 마음에.
와, 드로우 엄청 땡기고 있죠? 이거 과거의 주문 도적 아닙니까, 이거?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이제 이거 내면 혼절시키게 당하겠지. 주문 도적이니까. 그러면 이거 몰라요, 이거? 혼절하고 막 땜장이 기름 발라버려, 그냥.
나 양초 못 가져간다.
코볼트? 저거는 이제 타이노스 대응인가요? 사실 저도 이제 조금은 신경 쓰이네요, 영웅 피가. 도끼로 너무 많이 잡았어, 나는. 오, 아파요. 여기서 이제 아까 그 하하처럼 냉혈도 바르면은 이게 이제 주문 도적의 로망 아닙니까? 저희 개가 왜 저기 들어가죠? 저희 개가 지금 와, 3절개였으면은 아까 정리는 저분이 맞다고 쳐도 이제 직공 들어갔으면은 내가 죽었어. 2피 남는데 도발 토템 안 나오면 나 죽어요. 요것도 못 잡아. 그러니까 명치 도적이었다가 또 반전이 일어났죠? 이거 그냥 번화로 잡고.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가진 덱으로는 잘 하고 계시다가 마지막에 삐끗. 마지막에 삐끗.
살아서든 죽어서든 우리와 함께해라. 십자군을 위하여!
나가서 싸워라 머저리들아. 나가서 싸워라 머저리들아.
이거는 영웅이 하사관 잡아도 2대면 들어가는 거고 제 핸드에 3점이 있으니까 하사관까지 그냥 내는 거예요.
시면에는 무엇이 도사리고 있을까?
게임이 이상해집니다, 이거.
좋다네.
얘 2피니까 못 잡는다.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이제 너는 도발 토템 있으면 된다. 근데 요거 한 장 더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 얘를 무시하면 안 돼. 와, 혼자서 3장을 뺐어. 저분이 저에게 나한테 던졌으면 나는 벌써 죽었는데? 그냥 죽었어, 나는.
내장 뺐죠?
가동중.
저분이 검은 무쇠 드워프 동생인가요? 장복자면? 내장을 뺐어. 드워프보다 더 좋은데? 오, 또 정리해요? 들어보고. 이러면은 제가 지겠죠?
고철성에서 돌아왔습니다. 어지러워.
이제는 이 불정 나와야 돼. 나는 불정 카드로 해야 돼.
가동 중.
지금 불정 하나만 들어와도. 제발 불정. 와, 핸드에 두 장이면은 요거랑 요거랑 교환되는데 데무도 썼으니까 저 다음 턴 킬가 안 나오고. 혼자시키게 저게 쓴다는 거는 내가 죽었다는 건가? 지금도 킬각 나왔는데 너는 이렇게 해도 내가 이겨, 이건 거죠. 자신감.
어지러워.
진짜 남자도 저분이야말로. 죽었어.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첸.
와, 4승 3패. 근데 검은 무쇠 장복자만 안 나왔으면은 내가 킬각을 잡는 거여서 다 낸 거거든요. 거기서 주술사가 다 내야 돼요. 드워프가 4장을 뺐어. 그게 이제 <laughs> 검은 바위산 도적 신카드인데 안 써요, 사람들이. 안 쓰는데 투기장에선 좋습니다. 그러니까 5코스트 4-3에 들어올 때 모두 기습 쓰는 건데, 그러니까 피 까여있는 애들은 피해 못 줘요. 하필이면 내 핸드에 또 종이들만 남아가지고 주문 도적한테 발려가지고 4승에서 끝나버렸어. 그러니까 기습보다 좋은 카드인 건 확실하죠, 투기장에서. 컨스에선 아니고. 덱 찍는 것까지 보여드리고 방종할게요. 내일은 조금 더 일찍 시작할 것 같기도 하고, 내일도 방송시간 한 이 정도? 제가 어차피 새벽에는 못하고 그냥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토템이 계속 쓸려 나갔죠? 퇴근하면 7시요.
투기장 들어가기 전에 캐릭 보는 이유는 이게 습관이에요. 내가 아까 1퀘 깬 거를 나도 확인을 했는데 1퀘 때문에. 게임을 저처럼 이렇게 많이 하신 분들은 습관적으로 투기장 들어가기 전에 꼭 이렇게 봅니다. 들어가서도 또 갔다 오고 또 갔다 와. 저도 가난했던 시절이 있으니까 보릿고개 시절이 저도 있거든요. 제가 하스스톤 보릿고개 시절에는 진짜 1퀘 다 깨고 투기장 계속 들어가서 돈 벌고 1600가루 만들어서 전설 하나 만들고 그랬던 시절이 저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예, 다른 분들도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나만 그런 게 아니라 투기장 방송하시는 분들 꼭 다들 그럴 거야. 나는 1퀘도 없는데 그냥 저렇게 되는 거야. 영웅 레벨 60 안 될 때는 또 어떤 영웅이 레벨 낮은가도 신경 썼는데, 영웅 레벨 60은 모든 영웅 레벨 60이 제가 작년 2월달인가 됐었어요. 그게 컨스를 열심히 한 게 아니라 작년 2월달이면은 랭크 게임도 시즌 두 번째밖에 안 됐었죠. 그 전까지는 이제 마스터 3 뭐 별 가지고 뭐 그런 거였으니까. 그러니까 투기장으로 레벨 낮은 직업들 열심히 하다 보니까 결국 그러니까 다양한 직업을 초반부터 저는 했었던 게 투기장 실력 빠르게 느는데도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얘를 집으면은 얘를 집은 거나 얘를 집은 거에 비해서 이득은 전혀 없다라고 저는 강조를 드리는데, 아무튼간에
어둠을 맞이하라. 나를 깨우다니 현명하군. 어둠을 맞이하라.
그 각 직업의 특징이라든지 그런 거를 좀 이해하게 되는 도움이 되죠. 그러니까 만렙을 그때 찍었다는 게 정상이 아니지. 흑마 안 좋은 직업이에요. 이 게임이 우리나라에 재작년 11월 달인가 됐었는데 내가 모든 직업으로 만렙을 작년 2월 달에 찍었다는 거는 미친 듯이 했다는 거지, 이 게임을. 왜 그렇게 했는지도 모르겠어. 그때는 재밌었어. 근데 나중에 와서 보니까 좀 게임이 운이 너무 심하더라고. 그때 당시는 이제 막 대회 초창기 만들어지고 그럴 때 저는 관심도 없었어요. 대회 그냥 즐게임 유저였어요. 그냥 이 게임 재밌어서 하는 거지 이 게임을 어떤 이윤에서 생취하겠다 그런 생각 일체 없었어요. 그러니까 아프리카도 안 했지.
흑마는 되게 안 좋은 직업이긴 해요. 투표할까? 요거 픽하고 방종할 건데, 픽하고 진짜 방종할 거예요. 제가 너무 지체가 돼서. 원래는 오늘 저녁 7시까지 예정이었어. 내 이상형. 가자. 그러게 왜 역해가 없냐? 이상형이라는 게 제가 한글을 잘 몰라서 그러는데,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동성애자가 아닌 이상 이상형을 동성한테 쓰진 않잖아요. 근데 그게 문법상으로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나는 그걸 모르겠어. 이상형이라는 게 사실 요 문법 자체 한자 세 글자 안에는 이성이라는 얘기는 없잖아. 안도인 씨 지금 압도적으로 치고 나가고 있죠. 그러니까 이상형의 정확한 뜻이 무엇일까? 이상. 이상을 보다 할 때 그 이상 아닌가요? 나의 이상. 그러니까 남자도 되는 거 아니야? 남자가 남자한테 해도 게이 아닌 거 아니야? 어때? 신빙성 있죠? 여기 역해 없어도 될 것 같죠? 이상인가요? 이상한 말이 지금 막 나왔어요? 이상이니까 이상한 말인가? 먼저 8표 받으면은 그 직업 하는 걸로 할게요. 왜냐면은 먼저 15표 나올 때까지 하면 제가 방송 못 끝내. 지금 우리 청자 수상 먼저 15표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은 제가 오늘 방송을 못 끝내고, 먼저 8표.
그러고 보니까 저한테는 방송에서 이상형 묻는 사람이 그렇게 없더라. 예전에 있었나? 예전에 있었다가 내가 하도 이제 그런 얘기를 안 하다 보니까 이제는 뭐 그런 어그로가 안 나오는 것 같아. 아니야, 수지는 내가 썰을 풀었잖아. 수지는 내 이상형이 아니야. 수지 썰, 여기 계신 분들이 수지 썰도 거의 다 들었을 것 같은데? 내가 수지를 싫어하는 이유. 매니저한테 수지 때문에 혼나서. 아니, 근데 그걸 떠나서 나는 수지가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뭐 관심 없어요. 그 사람 하는 일도 관심 없어. 그 사람 노래도 별로고. 그 사람 나오는 CF도 거의 다 별로인 것 같아. 뭐 참 착하네요. 뭐 그런 거 있죠. 그게 착하다라는 표현을 잘못 썼잖아. 내가 거기 또 민감한 이유가 있어. 아, 유나가 좋긴 한데 유나가 이상형 아닌 것 같아. 그냥 유나 노래를 좋아하는 거예요. 뭐 유나 외모를 싫어하진 않아. 매력적이라고 생각하진 않은데 그 내가 착하네요 CF에 대한 반감이 있어. 예전에 그러니까 유나 기다리다를 저도 좋아하는데 그게 유나 <laughs> 정확히 유나가 좋은 건 아니니까. 유나랑 유나 노래가 좋은 거니까. 아직도 8명 안 됐어. 아무도 안 해 이거. 예전에 그 전지현 씨 있죠. 전지현 씨도 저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어요. 저는 전지현 씨도 이상형이 여기 없어서 안 하는 거라고? 안두인. 역시 남자들한테는 아무래도 안두인 외모가 예쁘장하니까 통하는 게 아닌가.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전지현 씨가 예전에 그 어떤 CF가 있었어요. 어떤 CF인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이거 얘기 들으시면 다들 아실 텐데. 착하다라는 표현을 했는데 그 전지현 씨의 몸매가 착하다. CF에서 좀 그런 식이었어요. 뭐 그 음료 광고였나? 근데 그 이제 연말에 문화관광부라는 곳에서 그 올해 이제 부적절 CF, 올해 그러니까 나쁜 CF, 문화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안 좋은 CF로 그 전지현 씨 나오는 거를 1위로 쳤는데 1위로 뽑은 이유가 착하다라는 국어적 표현을 다른 데다 썼다. 여성의 몸매에 비해서 성적인 데에 썼다. 착하다라는 그 국어 표현에 맞지 않는다. 그래서 비교육적이라는 이유로 그 전지현 씨가 나왔던 어떤 그 CF가 1위로 뭐 선정을 하는 그런 짓을 우리나라 문화관광부에서 했어. 근데 그러고 그렇구나 하고 넘어갔어. 어차피 나는 전지현 씨도 그렇게 내가 좋아하는 그게 아니어가지고 그 사람 나온 뭐 작품 중에서 재밌게 본 게 없어. 그래가지고 그렇구나 하고 넘어갔는데 몇 년이 지났는데 수지라는 사람이 나왔고 그 사람 알게 된 이유는 제가 예전에 방송에서 썰을 풀었듯이 우리 매니저가 일하던 곳 매니저가 어쩌고 저쩌고여서 미스에이 관심도 없었는데 그러다가 수지를 알게 됐다. 그때 몰랐어도 나중에는 알게 됐겠죠. 워낙 수지 수지 하니까 다들. 근데 이 사람이 CF를 계속 찍는데 계속 착하다고 하네? 근데 그게 어떻게 착하다는 건지 도대체. 음료수 얘기하면서 사람 얼굴이 나오고 여자 얼굴이 나오고 참 착하네요 이러는데 거기서 뭐가 착하다는 걸까 도대체? 사람이 착하다는 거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은 문화관광부는 뭐를 하고 있는 거야? 몇 년 전에는 이 사람한테 그렇게 썬 똑같이 적용돼야지. 모순이잖아. 나라의 문화관광부면은 개인의 취향이 아니라 나라의 이제 국가적인 일들을, 공개적인 일들을 하는 곳인데 거기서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 왜 편파를 하냐고. 그래서 내가 전지현 씨랑 수지 양이랑 다 안 좋아하는데, 싫어하진 않아요. 다 싫어하진 않고 좋아하지도 않는데 그 수지가 나오는 그 CF에 대한 나는 반감작용이 있어. 그 몇 년 전에 문화관광부 얘기가 자꾸 생각나서. 모순이잖아. 나랑 관계없는 사람들이고 내가 관심 없는 사람들이어도 그렇게 모순적으로 나오면, 편파가 나오면 사람이 좀 화가 나요. 그러니까 시간이 흘렀는데 솔직히 많이 흐르지도 않았어. 몇 년 흐른 건데. 그 사이에 막 문화가 좀 바뀌긴 했죠, 우리나라가. 아무튼 그래서 저는 수지양을 안 좋아합니다. 아무튼. 왜 이 말이 나온 거야, 대체. 괜히 이상하게 얘기해가지고. 제가, 이상형이, 예, 대답할게요. 최근에 생겼어. 그러니까, 그 연예인 중에서 이상형 누구냐 물으면은, 제가 태어났을 때부터 대답을 할 수 있었던 기간이 한 번도 없었어요. 한 번도 없었고, 그러니까 왜 이상형이 있어야 돼 도대체? 그리고 왜 연예인 중에서 이게 내 취향이다, 내 스타일이다, 그게 왜 있어야 돼 도대체? 나중에 내가 호감을 갖는 여자는 어차피 그 사람이랑 다른 사람인데 그런 이상형을 왜 가지고 있어야 돼? 라는 생각도 있었고, 아, 저 사람은 참 내가 봤을 때 예쁘더라, 그런 사람도 없었어 솔직히. 뭐 다 못생겼다라는 게 아니라 그런 생각을 꼭 가질 필요는 없잖아 우리가.
그래서 그게 쭉 없었다가 몇 년 전에 이제 윤하 음악에 한창 심취하던 당시에는 굳이 연예인 중에서 이제 이상형 뽑으라고 하면 윤하였던 것 같아요. 예, 윤하가 맞아요. 근데 그게 몇 년 전이고, 그러다가 내가 윤하를 그때만큼 좋아하질 않아. 최근 몇 년을 치면 내가 하스스톤 할 당시는 내가 윤하를 제일 좋아했던 당시랑 조금 시간이 지났을 때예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이상형이 없었고, 제가 몇 달 전인가? 몇 주 전인가 이상형이 생긴 것 같은데, 그 박신혜 씨. 아, 이 사람은 진짜 예쁘더라. 처음으로 생겼어. 내 평생 처음으로 생겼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박신혜 씨가 나오는 무언가를 보진 않아. 그 사람 나오는 뭐를 보진 않고 그냥 굳이 이상형 뽑으라면은 그래도 한 명 생겼어. 근데 저번에 그거 뭐죠? 그 케이블에서 하는 거 있잖아요. 시골 가가지고 그 집 찾아가고 그 염소 나오고 그 프로죠? <laughs> 염소 나오는 프로? 그 프로를 우리 형이 거실에서 보는데, 예, 삼시세끼. 삼시세끼 맞나? 새끼라고 하니까 저렇게 되죠. 그 프로 형이 보는데 거기 박신혜 씨가 나오더라? 우리 형이 거실에서 그걸 보고 있었고 박신혜 씨가 나와. 예, 안 쳐지네요. 신기하죠? 그러면 내가 가서 봐야 될 거 아니야. 야, 이쁘다. 그게 아니라 그냥 지나가. 거실에 TV가 있으니까 지나가면서 어라, 박신혜 나오네? 하고 그냥 넘어가. 그걸 왜 봐야 돼? 평상시에 안 보는 프로인데 그 사람 나온다고 내가 왜 봐야 돼? 그냥 그리고 지나가는 정도. 그게 내 이상형. 예쁘긴 하더라고. 지나가면서 봤는데 와, 예뻐. 예뻐. 근데 그거 봐서 어쩔 거야. 그거 본다고 내가 보고 싶으면 보고 안 보고 싶으면 안 보는 거죠. 그러니까 보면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안 보면 안 되는 것도 아닌데 원래 안 보는 프로고 박신혜 씨가 나온다고 해서 그 프로를 보고 싶지 않았어. 그럼 지나가면서 예쁘군 하고 넘어가면 되는 거지. 나이사 지울게요. 죽음. 그리고 박신혜 씨가 예쁘다고 처음 생각한 게 이제 요기요 CF가 한창 나올 당시였는데 그때 당시 이제 드라마에서 몇 번 봤던 얼굴이다라는 건 알았어요. 그러니까 누군지는 알았는데 이름을 몰랐어. 그거 뭐 서치해야 될 필요도 없고 나중에 그냥 자연스럽게 알게 된 거지. 그 이름 찾으면은 요기요 CF 찾으면은 누군지 알 수 있을 거 아니야. 그거 이름 알아서 뭐해 또. 나는 상당히 계산적이어가지고 그 사람 이름을 알고 모르고가 나하고 관계가 없어요. 실제로 아는 사이가 아니잖아. 실제로 아는 사이면은 관계가 있지. 에, 오빠 우리 피자 시켜 먹을까? 거기서도 이야 오빠 피자 진짜 끝내준다 그런 게 아니라, 아 저거 그냥 CF 자꾸 보니까 되게 지루하긴 한데 그 나오는 여자가 예쁘다. 그냥 그러고 마는 거지. 뭐 그 CF 나올 때마다 한 번씩 보고 그런 거 아니에요. 나오는 여자 이름도 몰랐어 그때.
아무튼 그래, 이 길고 긴 결론 하에 탁베이더의 이상형은 박신혜 씨인 걸로. 요거는 이제 4코스트 주고, 2코 랩터랑 고통이면 보통 고통 집죠. 그러니까 어차피 랩터를 서로 1대1로 교환할 수 있는 건 똑같고, 고통은 자기보다 코스트 큰 거, 물정이나 생진처럼 내가 두 장 박아야 되는 거 1대1로 교환 가능하죠. 그래서 매턴마다 멀록이 살아있으면 매턴마다 얼음화살 날리긴 하는데, 어차피 저 3위 공체가 얼마나 살겠어, 살면은. 그게 그렇게 오래 살면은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저럴 때는 보통 제가 아무리 주문보다 하수인을 선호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해도 저럴 때는 고통 집으시는 게 맞아요. 요거는 어차피 힐 못 넣는 거 얘네 마찬가지네. 생각우치는 필수가 아니라서 그냥 5코스트 하죠. 2코는 지금 안 잡아도 나중에 나올 거야. 비용 잡고. 얘 오늘 자주 나오네요. 오늘 얘를 몇 번 잡았는지도 모르겠어. 축소술사랑 노운발명가는 축소술사가 좀 나아요. 그러니까 고통이 지금 현장 있는 것도 고려해야 되고 핸드에서 놓을 때 있고, 어차피 둘 다 내 덱에 있으면 좋아. 2코도 필요하고 4코도 필요하고 드로우 2407 들어오면 좋죠. 근데 그러면은 초반부터 활용할 수 있고 권능 고통이랑 궁합도 있는 축소술사를 짚는 게 낫겠어.